다른 분들처럼 저 또한 아트팀의 구성원이자 게임 유저로서 언젠간 나도 콘솔 게임 제작에 참여하고 싶다라는 꿈을 갖고 있었는데요.
개발이라는 과정은 힘든 부분이 참 많다고 생각합니다. 많은 분들과 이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을 때 우리가 목표로 삼는 부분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지는 느낌이었습니다. 하나는 인정받는 아티스트, 또 하나는 제품의 출시라고 볼 수 있겠더라고요.
예, 사실 저에게 이제 모든 게 처음이었는데요. 입사 전에 이제 대표님 인터뷰를 한번 본 적이 있는데, 대표님이 이제 겸손하고 진지한 자세와 마음가짐으로 triple A 타이틀 제작에 도전한다. 지금 도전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 생각해 진행하게 됐다. 라는 인터뷰를 본 적이 있는데, 이제 그게 굉장히 마음에 와닿았고,
제가 스텔라 블레이드의 아트 철학을 말씀드릴 수는 없겠으나 개인적으로 제가 스텔라 블레이드를 제작하면서 느낀 점은 아트적으로 이제 예쁜 것, 무서운 것, 쓸쓸한 것, 슬픈 것 등등의 감정들이 모두 이제 재미있다라는 큰 틀 안에 모두 녹아들어 있지 않나 싶습니다.
아트 look dev을 향상시키면서도 기획 의도를 지켜주는 과정을 반드시 거쳐야 하기 때문에.
플레이 경험이 다소 식상해질 수 있기에 Z축을 활용하여 지하나
라이팅의 정의는 이제 모호함과 정확함의 경계에 서서 또 다른 모호함을 추구하는 예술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.
네, 니어 오토마타 유명하고도 멋진 게임이죠. 그 부분에 대해선 배경 제작적으로 유사성에 대해서
이곳이 무엇을 하는 공간인가 라는 질문을 던지며 작업하는 건데요. 이제 전투를 하는 공간이나 탐험하는 공간, 퍼즐을 푸는 공간 등 플레이어가 이제 주인공에 몰입하여
이 motivated lighting이라는 게 이제 해석하자면 이제 동기부여된 라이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이제 화면에 보는 모든 빛이 게임 속 스토리의 이제 세계 내 이제 논리적 소스를 가져오는 거를 이제 의미를 하고요.
그냥 갑자기 들고 왔습니다. 해보고 싶습니다. 원화도 기획도 없는 부분을 저기 해보고 싶다고 하셔서 그럼 뭐 자신 있으면 한번 해보시죠 라고 해서 맡겨서 나오게 됐습니다. 이 구역 전체가 말이죠.
드로우 콜이나 메모리가 증가하지만 그럼에도 이제 포기할 수 없을 정도로 사용할 만한 만큼.
개발을 진행하면서 다른 팀의 스케줄을 기다리고 있다 보면 사실 할 수 있는 작업이 별로 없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곰돌이 얼굴 모양, 네, 귀엽죠?
귀여워.
<laughs>